선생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우, 니도 고생했어.
찍으셨어요.
니도 고생했어. 이거 마이크 풀면 되잖아.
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
뭐?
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.
응.
아니, 그 뭐지? 정치 쪽 있잖아요. 윤석열 정부도 그렇고 지금 저기 더불어민주당 대표님도 이재명 씨도 막 그 하잖아요, 단식투쟁.
정치 쪽? 응. 응. 봤어, 응.
그런 거는 조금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지금, 야, 아니, 정치 쪽은 너무, 나 이제 진짜, 안 그래도 너 알다시피 나는 정치무당 막 이게 너무 각인돼서 내가 그거 피하느라고 지금 1년 이상 웬만하면 안 찍고 둥글둥글 하잖아.
네. 그래도 왜냐면 예언을 워낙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.
그때가 맞아도 욕먹었잖아. 100% 다 맞아서 뭐하냐? 배 터지게 욕먹어서 나 손가락 자른다는 것도 나보러 간판 내리라는 것도 왜 안 해?
그 또 내년에 총선 있잖아요, 선생님.
응.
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음번부터 제가 좀 준비해볼까.
뭘 준비해?
그런 정치 쪽으로.
그런 거 몰카 하지 말고 숙제 아예 까.
몰카 말고.
무슨 이상한 무슨 사업가다 이렇게 하지 말고 숙제 그냥 아예 대놓고. 근데 전혀 안 찍을 수는 없긴 없지만 지금 뭐 그렇다고 특별하게 크게 찍어야 될 만큼 뭐 저기 한 것도 아니고 맨날 야 진짜 최고 막장인 것 같아 지금.
그니까요. 지금은 조금 그런데 이제 내년을 준비해보면 이제 저는 생각을 해야 하니까 하다 보면 총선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안 할 수도 없고 이러니까 선생님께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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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체 무당대 또 많이 찍고 가서 뭐 그때 가서 뭐 총선 뭐 어떤 거 찍으려고.
뭐 나오는 후보 인물들도 찍을 것이고 그 당시에 그렇긴 한데, 그리고 선생님 이거는 제 개인적인 질문인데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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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총선 그거 하고 나면은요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지 않을까요?
응.
나라가?
어떤 쪽으로 바뀔 것 같아 너는?
좋은 쪽으로 바뀔까요? 안 좋은 쪽으로 바뀔까요?
아니 네가 어떻게 바꿀 거야?
전 좀 안 좋을 것 같긴 한데.
응.
응?
내가 볼 때는 총선이 지금 여당이 이기기는 쉽지 않잖냐? 솔직히 그건 그럼 힘들어.
그쵸?
지금 이대로라면 힘들어. 근데 지금 문제는 뭐 우리가 대통령 잘한다 못한다 할 수는 없고 우리말 들을 것도 아닌데 윤석열 정부가 지금 가장 신경 써야 될 거는 사실 총선이잖아.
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저가의 동침도 좀 해야 되고 지난 편인 것 같아도 조금 모아야 되고 그러는데 윤석열 씨도 너무 호불호가 강해.
음,
자기만의 색깔이 원체 강해서 한 번 아니면 아니거든.
음.
타협이 안 된단 말이지.
저기 이재명 씨도 안 만나시다가 아버지 돌아가시면서 한번 그냥 예 그렇게만 하신 거니까 그것도 이례적인 일인 거죠.
응. 응, 응. 만나서? 아, 장례식장에? 아. 응. 그러니까
음,
그러니까 그거 뭐 자기만의 색깔이 강한 건 좋은데 일단 현 정권에서 총선에 몇 석을 얻느냐가 중요하잖아.
음.
근데 이대로 가면 쉽지 않아요. 정말 뭐 불보듯 뻔한 결과가 나올 거고, 그렇다고 대통령이 뭐 허리 굽혀서 그건 아니지만 일단은 뭐냐면 야당은 제껴놓고라도 지금 여당도 다 지금 꿀꿀이 되잖아. 그리고 내가 볼 때는 윤석열 정부의 좀 걱정되는 문제점은 우리끼리 말이지만 옆에 보좌하는 측근들,
네, 그 맞아요. 예.
그게 제일 중요해.
음,
나라는 혼자 지키냐? 그것 때문에 더 윤석열 정권이 마이너스를 칠 거야.
음,
총선 때도 그게 분명히 두드러질 거야. 총선 때 국민의힘은 무조건 에이스가 등판해야 돼. 등판하게 될 것 같아, 나는.
어, 될 것 같아요.
등판하게 될 것 같아.
또 그때 또 인물,
그 패를 안 쓰려고 하고 쓰고 싶지 않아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. 한동훈이 등판하지 않겠냐?
그니까요. 어머,
내가 볼 때, 그리고 왜 내가 작년 총각, 재작년 말인가, 찍은 게 있단 말이야. 한동훈 처음에, 그때 이제 뭐, 법무부 장관이 된다 안 된다 할 땐가?
음,
그때 할머니가 나도 그걸 찍고 나서 왜 그런가 했거든. 우리는 만 1년이 했으니까 3년 후를 한동훈을 지켜보라 했어. 근데 내년이야.
어, 또, 제가 또,
그러니까 내가 볼 땐 이게 등판하는 게 그 사람한테 이익만 될 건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데 어쩔 수 없이 한동훈을 등판시킬 거야.
아, 물론 그렇죠.
그런데 한동훈을 등판하면 불편한 사람이 분명히 있거든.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은 문제가 물론 그 민주당도 그렇지만 이게 자기 살 꺾는 하면 안 돼.
음, 음,
일단 윤석열 정부가 다져지고 대통령이 진짜 뿌리가 깊어져야 국민의 민심을 얻는데 자기네 살 깎아먹기를 너무 했잖아. 근데다가 솔직히 윤석열 정확한 윤석열 라인이라는 그 라인이 솔직히 없잖아. 응? 그러면 좀 섞여서 조금 안아야 될 건 안고 이래야 되거든. 그래서 내가 볼 때 뭐 나경원 씨도 등판을 하고, 응?
음,
응. 안 할 수가 없지. 근데 윤석열 대통령의 문제기보다 그 밑에 누군지 알겠지?
음, 네,
그 사람들이 얼마만큼 자기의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타협을 하고 하는데 일단 뭐 한동훈 씨는 불가피할 것 같아.
어,
근데 아마 대통령도 많은 고민을 할 거, 무턱대고 등판시키는 게 대통령도 원하는 답은 아닐 거야. 그런데 지금 이대로 가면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. 내년에는 어쨌든 정계에 한동훈 씨가 뺏길 수밖에 없을 것 같아.
음. 그러니까 선생님 이렇게 다 읽고 계시면서 <laughs> 제가 어떻게 안 여쭤봐요.
아, 근데 이런 거를 찍기에는 어머 진짜.
그러니까 좀 그렇긴 한데,
근데 그 이제 이재명 씨도 아마 지금은 죽게 아니면 살기예요.
예.
죽게 아니면 살기고, 이재명 씨 같은 경우도 내가 볼 때는 운이 좋아졌다고 할 수는 없지.
그러니까 좀 이거 보면서 뭐 봐야 될 인물이 나오면 좀 가지고 와볼게요.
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초기에 갖고 하는 거 하지 말고 숙제 그냥 뭐 구분을 찍겠다 아니면 뭘 찍겠다 하면 내가 거기서 우리가 이제 좀 추릴 거 추리고 다 있는 그대로를 할 수는 없잖아.
네. 얘기를 그냥 하고, 음,
어? 그러니까 좀 추릴 거 추리고 어디가 이제 구군도 찍자 하는데 구군도 솔직히 구군도 좋아야 찍지 않냐. 그러니까 나도 지금 구군이 너무 저 세계적으로 다 안 좋은데 계속 내가 작년에도 안 좋다, 올해도 안 좋다 그랬어, 내년에도 안 좋다.
지금, 음.
그러면 그럴 거야. 생각 너 맨날 안 좋다고밖에 안 한다고.
아니, 구분을 제가 지금 두 번 바꿔 먹었다고요.
아니 그래서 안 찍는 거야 내가. 아니 봐봐, 작년에 내가 안 좋다 그랬거든? 응? 어? 재작년에도 안 좋다 그랬어. 그 올해도 또 내년에 안 좋다 그러면 그러니까 전혀는 뭐 좋은 게 어딨어. 그럼 다 안 좋지. 네 말 들으면 다 죽어야 되겠다 이렇게 나온다니까. 안 그러겠냐?
음,
그러니까 내가 찍을 수가 없는 거지. 그 뭔가 포인트를 잡고 가기는 해야 되고 그러는데 일단은 뭐 정치 쪽도 내가 조금 상황을 보고 정말 이거는 찍어야 되겠다 하면 그때 가서 찍고, 그러니까 대신 속이지 마.
음, 네. 제가 약속은 못 드리는데 그래도 노력해볼게요.
그럼 나도 약속을 못해. 나도 약속 못해. 오느라 고생했다.
오늘 선생님 촬영하느라 고생 많으셨어요.
아니야, 고생했어.
네.
응.